그 파트 하기 전에 저는 입을 다 벌리고 성대를 이렇게, 예, 이렇게 한번 밑으로 쭉 내렸다가 다시 올려요.
아, 열어놓는구나. 맞아, 맞아.
그러면은 소리가 더 잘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뒤에서 보시면 맨날 이러고 있을 거예요.
소리 잘 나고.
이렇게. <laughs> 되게 볼품 없는데 이게 되게 좋아요.
아, 지금 카메라 찍혔나요? 우리 지금 보이는 라디오 촬영하고 있거든요.
네.
여러분들. 방송 끝난 후에 VOD방 우리 슈키라 홈페이지 들어가면 방금 이 표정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.
네. 네, 아.
어떻게 된다고요?
이렇게.
<laughs> 오, 귀엽다.
구역질하는 느낌.
그렇게 해서 좀 목을 푸는 약간,
네. 네.
네, 저희가 이제 무대에서 굉장히 많이 보여드리잖아요.
그쵸.
퍼포먼스 보여드리고 또 이제
좀 약간 질릴만도 한데, 사실. 매일, 아직은,
아직까지는 질리진 않더라고요. 네, 아직까지는 굉장히 좋아요.
네.
신인다운 또 대답을.
맞아요. 질릴 수가 없죠.
<laughs>
저희 노랜데.
알겠습니다.
<laughs> 아, 이게 느끼하겠네, 이게.
아니, 귀엽게 한번 해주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우리 애기 지금 일어났어? <laughs> 애기가 전화 안 받아서 오빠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알아? 몰라. 넌 정말 내 맘 몰라, 이 바보야. 보고 싶었단 말이야. 선생님, 저는 나중에 선생님이랑 결혼할 거예요. 아, 정말? 고마워. 우리 백현이가 선생님을 좋아하는구나. 네, 저는 선생님이 정말 정말 좋아요. 쭉! <laughs> 야, 선생님, 종대가 내 거 가져가요. 잉. 비켜. 이거 내 거야. 저리 가! 가! 멍멍! 앙, 앙, 앙! 잉, 잉. 별이야, 언니한테 와. 이제 그만. 아니, 뭐 이런 개가 다 있죠? 언니 왔다. 오늘 언니 회식했다. 언니랑 놀자. 언니랑 놀자. <laughs> 야! 너는 언니가 놀자는데 공부가 중요하냐? 어? 놀자고!
잘한다.
놀자고! 요, 요, 이렇게 랩하면서 북치기, 박치기! 에이, 생크림이 영어로 뭐지? 아, 평소에 영어 공부 좀 할걸. 생크림? 아니요, 괜찮아요. 생크림 빼고 주세요. 잉? 영어를 쌀라쌀라 하던 손님의 입에선 유창한 한국말이 나왔습니다. 응, 응. 종순이도 오빠 너무 보고 싶어요. 아이, 몰라. 알겠어요. 잘 들어요. 사랑해.